이제 세 번째로 나눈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나눈다는 앞서 제가 계속 말, 일 강에서도 말씀드렸고 좀 아까도 말씀드렸던 이 형식에 대한, 중요하지 않다고 했던 형식에 대한 얘기인데요. 그래도 우리가 형식에 맞춰서 내야 되니까요. 글씨가 좀 작긴 한데요. 이게 우리가 아마 지원사업, 우리가 문화예술 쪽에서 제일 많이 하는 기획서는 지원사업이니까 지원사업에서 가장 흔한 양식일 겁니다. 제목, 기획의도, 상황분석, 기획내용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어, 우리가 저렇게 기획의도는 대상, 목적, 목표, 영향 이런 걸 써야 돼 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 뒤에 대상이라는 게 과연 뭔지, 목적 대상은 누구이며 무엇인가, 목적은 뭔지 이렇게, 어, 이 양식을 나눠주는 데서 디테일하게 나눠주지 않잖아요. 정의해주지도 않고. 근데 우리가 이거를 어떤 양식이든 하나 가지고 내가 각각 나는 이 내용은 여기다 써야 되겠다, 이 내-, 여기에는 내가 어떤 걸 어떤 식으로 써야겠다는 거를 정리를 머릿속에 한 가지만 하고 계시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빨래를 하고 나서 빨래를 정리할 때 되게 쉽게 하잖아요. 왜냐하면 양말을 어디다 넣을지, 속옷을 어디다 넣을지, 뭐 겨울옷은 어디다 넣을지, 여름옷을 어디다 넣을지를 다 머릿속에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그냥 쉽게 정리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그냥 반복 사용할 수 있는 익숙한 양식이 하나 있으면 된다. 양식으로 따로 내가 뭔가 승부할 게 아니라면 말이죠. 그런데 좀 나는 다르게 해보고 싶다. 그러면 우리가 뭐 다른 쪽에서 쓰는 양식들을 좀 살펴보고 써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에서요. 저 같은 경우에는 문화기획을 하기 전에 게임 기획자가 되는 꿈을 잠깐 가졌었어요. 그래서 공부도 좀 했었고, 여기 보이는 이 복잡해 보이는, 어, 표는 게임 기획에서는 굉장히 익숙하게 많이들 보편적으로 쓰이는 틀이에요. 근데 제가 이걸 그대로 갖고 와서 축제 기획서를 한번 쓴 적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이분들은 야, 어떻게 이런 방식을 생각했어? 라고 말씀을 하시겠죠. 이렇게 자기가 익숙한 다른 쪽에서 쓰는 형식을 갖고 와서 한 번씩 써보시는 걸 뭐 기존에 쓰던 방식이 익숙해지시면 한 번씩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기획서는 문화기획하는 사람들만 쓰지 않죠. 어, 대표적으로는 경영이나 광고 같은 쪽이 있을 겁니다. 어, 제가 그래서 두 분야에서 가장 대표적인 기획서와 관련된 책 두 가지를 추천드리려고 하는데요. 경영 쪽에서는 The One Page Proposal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경영하는 사람들은 큰 돈을 다루잖아요. 그래서 모든 기획을 어떻게 한 페이지에 넣을까, 어, 이거에 대한 솔루션을 제시하고 있는 책이에요. 근데 책이 좀 어려운데 다행히도 이 책을 쓴 작가분도 이 책이 어려운 걸 알았어요. 그래서 이 책 제일 뒤편에 어, 한 페이지씩 예, 되게 쉬운 사례를 담아놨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 대입하자면 이런 거예요. 내가 이순신인데 선조한테 어, 거북선 만들자고 펀딩 받아야 돼. 기획서 어떻게 쓸래? 이런 식의 좀 재밌는 사례들을 써놓은 게 있는데 이게 구글에 검색하시면 이미지로 보입니다. 그걸 한번 보시고 자기한테 맞을 것 같다 그러면 책을 한번 사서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광고에 대한 얘기인데, 당연히 광고 기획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고 이분들은 말도 잘하고 그림도 잘 그려요. 그래서 기획을 잘 정리해 놓은 책들이 많은데 그 중에 특히 기획은 이 형식이다 라는 비교적 최근에 나온 책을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쉽게 읽기, 읽히는 책이니까요. 서점에서 앞을 좀 살펴보시고 어, 이런 방식이 나한테 맞네 그러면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뭐 제가 계속 지난 시간부터 말씀드린 기획서라는 방식이 이야기를 만드는 것과 닮아 있기 때문에 극작과 관련된 책들은 대부분 다 극작이나 뭐 이야기 쓰기에 대한 책들을 한 번도 보지 않으신 분이라면 그냥 쉬운 책을 하나 골라서 읽어보시면 기획서를 쓰는데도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들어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나면 뭔가 자기만의 형식을 만들어 보는 거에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우리가 기획을 할 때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매번 시도할 수는 없겠지만요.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음, 형식이랄까 사고 틀은 이런 겁니다. 순서가 중요한데요. 첫 번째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이에요. 두 번째는 사람들이 좋아할 일. 세 번째가 그 두 개 중에 연결되는 게 어딜까? 무엇을 연결할까? 이고 그 다음은 어떻게 말할까? 그리고 마지막이 어떤 자원을 동원할까? 이런 구조로 기획을, 어, 특히 기획을 공부하는 친구들과 함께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효과적인 것 같고요. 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시작점이 어떤 자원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어, 특히 우리나라에서 하는 많은 문화예술과 관련된 기획들은 지원 사업에서 출발을 하죠. 누가 지원 사업을 만들어서 기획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원 사업이 망치를 주면 못을 박고 삽을 주면 땅을 파고 톱을 주면 나무를 썰어요. 근데 그 전에 적어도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짓고 싶은 집의 그림이 뭔지를 가지고 있으면, 아, 이번 사업에서는 내가 기둥을 만들어야 되겠다. 아, 이번 사업으로는 지붕을 만들자 해서 이게 쌓여서 내 집이 생길 텐데, 그냥 매번 부품만 만들고 나니까 이거를 조립할 내 그림이 안 생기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물론 현실이 그렇지만 부분적으로라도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가지고 있다, 지원 사업들이랑 겹치는 지점을 찾아서 진행하시기를 꼭 추천드립니다.
일 강에서 얘기 드렸던 요 경우를 요 방금 말씀드린 형식에 넣어서 보겠습니다. 어, 국립공원을 관리하던 분 입장에서 보자면 내가 하고 싶은 일, 쓰레기 없는 산을 만드는 겁니다. 근데 혼자 쓰레기 없는 산을 만들게 할 수 없어요. 그럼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연결되는 걸 찾아야 돼요. 사람들이 뭘 좋아하지? 아, 산에서 맛있고 편한 식사를 하고 싶어 해. 어떻게 연결하지? 도시락 픽업으로 연결을 하자. 그러면 이건 뭐가 어떻게 말할 수 있는 거지? 아, 지역 특산물 픽업 도시락이구나. 어떤 자원을 동원할까? 아, 지역의 주민들과 식당이랑 이렇게 어, 같이 협력을 해서 지원하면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요 각각의 꼭지들이 사실 우리가 그 오래된 기획 관련 서적이나 어, 선생님들 인터뷰 많이 인터뷰를 보면 많이 나오는 어려운 단어들이 있어요. 진정성, 공공성 이런 거 다 연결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이라는 게 결국은 그 진정성이고요. 그 일을 나 아닌 누군가 한 명이라도 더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공공성이라는 게 생기는 거고, 그 두 가지를 연결해 놨을 때 사람들이 어 말이 되네, 그러면 사업의 논리라는 게 생기는 거죠. 거기에 누군가가 지원을 하겠다고 하면 그건 사업성이 있는 거고요.